아하하, 훈발로문으로도 좋다. 이렇게 하지 마. 자, 이거는 전체 이용 가니까 봐도 돼. 에어컨이 고장났어. 이해했지? 어떤 날이 엄청 맑은 날. 완전 더워. 진짜 이거 무슨 지옥이야, 뭐야. 여기가 제일 시원하네. 여기에서 자야겠다. 에어컨 큐! 뭐야, 왜 안 켜져? 싸구려 됐나? 뭐야, 이거 완전 고물됐는데? 뭐야, 이거 왜 안 켜져? 이거 너가 똥손이라서 그렇잖아. 아니, 똥손으로 에어컨 리모컨을 만지면 어떡해? 너 닥쳐! 아, 진짜 나 엄청 더운 날에 이제 에어컨도 못 킨단 말이야? 아, 좀 가만히 있어. 아, 뭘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도 더운데. 조금만 있으면 안 더워져. 뭐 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지금 싸움 소리가 다 들려요. 아, 그렇구나. 아, 진짜. 야. 아, 저기요, 수리사님, 제발 좀 빨리 좀 와주시면 안 될까요? 아, 저도 에어컨 틀고 싶단 말이에요. 아, 어쩔 수 없어. 좀 참아. 아. 선풍기는 뜨거운 바람이 와요, 선풍기에. 완전, 진짜 이번 여름은 정말 최악이야. 아, 뭐 하는 거예요? 진짜. 싸대기를 맞고 싶어요? 이 자식이! 똥이나 싸세요! 야, 이 자식들아, 그만하지 못해? 이렇게 쉽게 부서질 줄이야. 얘는 정말. 너희들 일로 와봐라. 진짜 죄송합니다. 어린이 극장. 아하하. 일단 너는 이상한 거라도 보고 있어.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나 똥 싸고 올 테니까 방해하지, 좀 망가뜨리지 마라. 예, 알겠습니다. 뭔가 좀 불안한데. 아, 진짜 완전 더워. 미니 선풍기라도 챙겨갈 걸 그랬나? 아, 진짜. 아, 액션 가면은 너무 질리지도 않는다니까. 갑자기 어묵탕이 먹고 싶네. 하하, 너는 어묵탕이 될 거야.
아, 뜨거! 이 자식이 또 진짜 완전 뜨겁네. 하필 엄청 뜨거운 거네. 자, 받아라. 아, 진짜 너무 뜨겁다. 갑자기 나도 뜨거워지는 거 기분 탓이냐? 아, 이거 보지 말아야겠어. 너무 더워져, 이거 보는데. 액션 가면 힘내세요. 부채로 제가 힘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켠. 자, 만두로 힘을 채우시길 바랍니다. 알겠어. 만두야 good. 어? 아, 진짜 내 얼룩 생겼잖아, 내 옷에. 아! 그렇게 어묵탕은 식어서 죽어버렸다. 아, 진짜 이거 받아 되겠네, 내 땀 때문에. 아, 샤워라도 해볼까? 내가 그러다가 늙어지겠어. 이렇게 더운 날에 왜 이걸 먹고. 아, 괜찮아. 이열치열이라는 말 몰라? 아, 알긴 아는데 너무 더워. 어찌라고. 진짜 너 한번 맞아봐야 정신을 차려. 죄송합니다. 먹기나 해. 아, 진짜. 아, 이거 너무 더워. 에어컨도 못 켜고 선풍기는 부러지고. 그럼 냉장고에서 얼려버려야겠어. 역시 이게 최고. 여기는 그러면 지구 온난화가 될 수 있어. 왜냐면 지구가 얼려버릴 수 있다고. 아, 그러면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진짜 아, 지구에 예쁜 생각을 하면 좋았어. 지구를 만들어보자. 그게 뭔 소리지? 그거랑 추운 거랑 무슨 상관? 여기가 바로 남극인가? 아, 근데 이건 너무 춥잖아. 이걸로 왜 빨리 들어가라. 3초 안에 안 오면. 자, 이제 이거 따뜻한 차나 마시세요. 오케이, 그러면 수영장을 만드는 거야. 아, 산소가 부족해. 이야, 이거 나 진짜 바람 못 분다. 얜 또 뭔데 땅을 파냐? 얘는 또 왜 다리를 집어넣어? 두더지처럼. 여기가 더 덥잖아, 이놈아. 근데 뭔가 편하고 좋은데. 그러면 땅에서 자면 되겠네. 좋았어. 이제 잘 준비를 하고 이제 가볼까나라. 응?
좋아, 해보자. 자, 이제 그럼 한번 해보거나. 핫, 둘. 핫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따따. 쟨 또 왜 이래? 아, 이거 한 달이나 걸릴 것 같아. 나는 아무래도 정글의 법칙에 나가도 될 것 같아. 응? 아, 이제 한번 조금만 쉬자. 너무 덥다, 너무 더워. 응? 너 뭐 하는 거니? 혹시 너 이제 변태처럼 살려고 해? 아니요. 저 그냥 땅 파서 잘려고 해요. 너가 무슨 개미니? 나쁜 말 하지 마라. 오늘따라 엄마가 저를 잘 챙겨주네요. 뭔 소리야. 역시 여름에는 수박이지. 으아, 역시 맥주지. 오줌 맛이 나는 맥주 맛입니다. 그렇구나. 그래도 맛있네. <laughs> 역시 엄청난 오줌의 신이다. 엄냠냠. 개꿀맛이다.